우리 함께 43절부터 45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사마리아에서 한 여인을 만나셔 변화시킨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로 가십니다. 갈릴리는 북쪽에 있는 지방입니다. 갈릴리로 가시는 길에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기가 어릴 적부터 자라난 고향에서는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도 환영을 잘 받지 못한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고향이 나사렛입니다. 그리고 그 나사렛은 갈릴리 지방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지방으로 가시고 계십니다. 왜 그곳으로 가시고 계시는가? 한 사람을 살리러 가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요, 환영받고 안 받고가 그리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고향으로 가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환영받고 안 받고가 그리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 환영받는 문제가 중요했다면 예수님은 애당초 이 땅에 오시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환영을 하지 않았거든요. 예수님의 관심은 사람들의 박수 갈채와 환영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관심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갈릴리에 갔더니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대부분은 영접하지 않고 시큰둥하게 반응했지만 그래도 그 갈릴리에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는 겁니다. 모두가 다 환영하진 않지만 그래도 기다리는 사람, 맞이하는 사람, 살아날 사람, 가슴 아픈 상태에서 꼭 일으킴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갈릴리로 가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가신 곳 거기 갈릴리 가나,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던 그곳에서 다시 이제 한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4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 사람을 소개합니다. 두 가지 양측 면을 보여준대. 첫째는 왕의 신하였습니다. 오늘날 말하면 고위공직자에 오른 사람입니다. 이 자리에 오르는 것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괜찮은 사람입니다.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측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들이 병이 들어서 누워있을 때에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이 밖에 나가서 밥을 먹어도 아들 생각이고, 고위공직자로 살아도 아들 생각이고, 늘 그 아들이 마음에 걸렸을 것입니다. 아들은 몸이 아프고 아버지는 마음이 아팠겠죠. 여러분, 이게 인생입니다. 한편으로는 잘 풀리는 것 같은 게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묶인 것 같은 것이 동시에 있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모든 게 다 잘 풀린 사람은 없습니다. 다 풀리는 부분이 있고 막힌 부분이 있고 플러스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고 마이너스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고. 근데 사람은 참 신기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합치면 대충 계산을 해서 제로가 되든지 아니면 플러스 1이 되든지 해야 되는데 항상 마이너스처럼 생각이 됩니다. 10가지 가운데 8가지가 잘 풀리고 2가지만 매여 있어도 그냥 인생이 힘들고 어렵고 슬프고 묶인 것처럼 살아가게 되는 거죠. 왕의 신하라 하더라도 그의 아들이 아픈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왕의 신하라면 얼마나 좋은 약을 썼을까요? 얼마나 용한 의사들을 찾아갔을까요? 그러나 그의 아들은 여전히 아팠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어찌할 수 없는 한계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죠. 그의 상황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근데 그 사람이 이 처하고 있는 절망적인 상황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가? 47절, 48절, 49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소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 상식적으로 그 아들이 병이 낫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말씀 읽어보면 아들의 상태를 정확하게 전해주는데 이렇게 기록하죠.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가 거의 죽게 되었다. 정확히 번역하면 그는 죽음 가까이에 갔다라는 겁니다. 삶의 세계를 떠나서 죽음 가까이에 이르렀다. 또 한 가지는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 무슨 뜻입니까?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지 않으면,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이 사람의 아들은 살아날 가망성이 없다라는 예수님 말씀입니다. 내가 지금 기적을 일으키지 않으면 이 아이는 살아날 가망성이 없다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인간의 정상적인 노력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다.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많은 부분이 풀렸지만 풀리지 않는 문제 때문에 마음이 다운되고 어렵고 힘들고 문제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때가 바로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입니다. 이때가 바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부르시는 때입니다. 만약 그 문제가 없었다면 이 왕의 신하가 거기까지 가서 예수님 앞에 엎드리겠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사람은요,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고상하지가 않습니다. 일이 잘 풀릴 때, 미리 내가 정신을 차려야 이렇게 큰일 나지 않지 하고 정신 차리는 사람이 몇 명이 될까요? 대부분은 다 덜컥 겁이 나고 문제가 있을 때에 하나님을 찾게 되고 예수님을 찾게 되는 거죠. 이때 절망적인 상황, 어려운 상황, 이때가 바로 예수님 만날 수 있는 때고 만나야 하는 때고 예수님께서 부르신 때입니다. 여러분, 이때에 이 사람이 일생일대에 아주 위대한 행동을 합니다. 그것은 이것입니다. 그가 예수님께로 나아갔다. 그가 예수님께로 나아갔다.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이 행동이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행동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행동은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문제가 무엇인지 다 알고 계시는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게 예배요. 이게 위대한 행동이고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는 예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쭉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요청을 합니다. 내 아들을 좀 살려주십시오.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갔습니다. 여기서부터 인생의 문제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가 달려왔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달려왔어요. 여러분, 이 갈릴리 가나와 가버나움이 몇 킬로미터 떨어진지 아십니까? 34km 떨어진 곳입니다. 정상적으로 걸어서 쉬지 않고 걸으면 7시간 걸어서 갈 거리입니다. 그것도 잘 걷는 사람이 걸어야 그렇게 됩니다. 가다 쉬고 가다 쉬고 휴게소 쉬고 그러면 한 10시간은 걸립니다. 그 길을 달려왔습니다. 어떻게 왔을까 이 사람이? 중간에 쉬다가 놀다가 노닥거리다가 맛있는 거 먹다가 그렇게 왔을까요? 천만에 아들이 아픈데 어떻게 그렇게 옵니까? 달려왔을 것입니다. 뛰다가 걷다가 뛰다가 걷다가 모르겠어요. 34km를 그렇게 왔을 것입니다. 42.195km가 마라톤 경기입니다. 여러분, 마라톤 경기는 100m를 17초로 계속 달려야 적어도 2시간 몇 분 안에 뛰는 거리입니다. 어떤 사람이 100m를 17초 안에 계속 뛸 수 있겠습니까? 2시간 동안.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은요, 죽을 힘을 달려도 100m 17초 안에 못 뛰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한번 마라톤 경기가 있을 때에 이분들이 얼마나 빨리 뛰는가 해갖고 길거리로 막 달려서 뛰어본 적이 있습니다. 한 100m까지는 따라잡겠더라고요. 200m 넘어가니까 한참 안 보이더라고요. 한 1분 지나니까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선수들이. 이 사람이 34km를 죽을 힘을 다해 걷다가 뛰다가 걷다가 뛰다가 온 겁니다. 왕의 신하임에도 불구하고 염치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간절히 요청합니다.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돌려 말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하게 말합니다. 우물쭈물하지 않습니다. 바로 말합니다. 간절히 요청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 잘하는 겁니다. 아주 잘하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다가 갑자기 혼자 잘했습니다. 그는 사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앞으로 나오면 삽니다. 예수님 앞으로 달려 나오면 삽니다. 예수님 앞에 엎드리면 삽니다. 그가 예수님께 간절히 요청을 한 겁니다. 내 아들의 병을 좀 고쳐주십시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모른 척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십니다. 50절 우리 함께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아멘. 저는 오늘 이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말씀이 제 가슴으로 쑥 들어왔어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 기뻤을 것입니다. 놀랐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은 놀라운 겁니다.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기뻤을 것입니다. 자신에게 일어나기를 원하는 사건, 바로 그 사건입니다. 내 아들이 살아있다. 헬라어로 ὁ υἱός σου ζῇ라는 이 말은요, 우리 한국 이 개역 개정 성경이 정말 잘 번역했습니다. 네 아들이 살아있다. Your son lives. 네 아들이 살아있다. 어떤 번역은 네 아들이 살아날 것이다 라고 번역한 곳이 있더라고요. Your son will live. 이건 조금 바꿔서 한 겁니다. 헬라어 원본 그대로 하면 네 아들이 살아있다. King James Version이나 NASB는 정확하게 번역했습니다. 우리 성경 네 아들이 살아있다, 정확히 번역을 했습니다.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내 아들은 살아있다. 지금 이 순간에 내 아들이 나았다라는 겁니다. 죽음의 문턱까지 왔지만 죽음에게 먹히지 않고 내 아들이 지금 나았다. 정확히 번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내가 너의 아들을 살렸다. 네가 내 앞에 달려와서 무릎 꿇고 엎드리는 이 순간, 바로 이 순간 나는 내 아들을 살렸고 내 아들은 지금 살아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기 힘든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지금 갈릴리 가나에서 만나고 있지만 그 만나는 순간 예수님은 가버나움에 있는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놀라운 사건입니다. 진짜 사건이 일어났어요. 정말 이런 사건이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예수님 말씀대로 사건이 일어났는데 51절도 54절을 보십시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시작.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그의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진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 사람이요, 믿고 달려서 가버나움으로 가다가 종들을 만났습니다. 종들이 하는 얘기, 아들이 살았습니다. 열이 떨어졌습니다. 보니까 그 아들이 열이 펄펄 났던 것 같아요. 아이들 열 펄펄 나면 두렵습니다. 겁납니다. 근데 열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시간을 물어봤어요. 언제? 그랬더니 7시입니다. 기가 막혀요. 이 왕의 신하인 아버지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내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라고 생각했던 바로 정확한 그 시각에 아들의 병이 나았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말씀하는 그 시각에 아들이 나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건은 이 사건 때문에 온 집안 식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계속 읽고 계속 묵상하는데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참 좋으신 예수님, 참 좋으신 예수님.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아주 아주 좋으신 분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어떤 분일까 묵상하는 가운데 이렇게 세 가지를 주시더라고요. 첫째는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다. 다 알고 계시는 예수님. 그렇습니다. 예수님 다 알고 계셨어요. 왕의 신하의 아들이 어디가 아픈지, 그가 어떤 상태인지, 어디가 얼마나 아픈지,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지 다 알고 계셨어요. 왕의 신하의 마음도 알고 계셨어요. 왕의 신하의 마음이 얼마나 다급하고 얼마나 급하고 얼마나 아픈지를 알고 계셨어요. 사람은요, 참 잘 몰라요. 여러분, 꼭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지 마세요. 내 마음 알지? 그렇게 물어보지 마세요. 모릅니다. <laughs> 물론 좀 알죠. 내가 알아. 하지만 다 알지는 못해요. 때로는 실수할 때가 참 많아요. 웃고 있는 사람은 다 기쁘겠지. 그렇지 않아요. 웃고 있지만 슬픈 사람도 있어요. 울고 있는 사람은 다 슬프겠지. 아니에요. 로또의 복권에 당첨돼도 운다고요, 사람은. 이래도 울고 저래도 울고 이래도 울고 저래도 울고. 운다고 다 슬픈 사람 아니에요. 사람은요, 허탈할 때도 웃는다고요. 웃고 있다고 다 좋은 일 아니에요. 사람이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왕의 신하가 와서 엎드려서 간청할 때 정말 급한 상황인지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지 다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와서 엎드릴 때 아버지라고 부르고 주님 부를 때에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 상태와 우리의 어려움과 묶인 부분을 다 알고 계세요. 사람에게 말하지 못하는 어려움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람이 참 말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아주 가까운 사람에게도 말할 수 없을 때가 있는 겁니다. 괜히 창피를 당할까 봐, 수준 낮게 보일까 봐, 욕심스러워 보일까 봐, 이미지 깎일까 봐. 그런데 주 앞에서 와서 엎드리면 주님이 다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정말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았어요. 내가 알아. 내가 네 맘 알지. 내가 알지. 알기는 뭘 아십니까? 라고 말할 수는 없었지만, 그러나 <laughs> 주님께서 그걸 다 알고 내가 알아.
알고 계신 주님. 두 번째는 예수님은 간절한 요청을 들어주신다. 간절한 요청을 들어주신 예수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멀리서 찾아와서 그 앞에 엎드린 그 왕의 신하의 요청을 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당신이 예수님께로 와서 요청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람에게는 미안할 때가 있어요. 또 가서 부탁하면 좀 미안하지. 또 가서 부탁하면 미안하지. 우리 식당에서요, 밥 먹을 때 돈 내고 먹어도 아주머니 깍두기 하나 더 주세요 하면 얼마나 미안한지 몰라요. <laughs> 같아서 먹었는데, 정량을 먹었는데 또 달라는 이렇게. 저는 그래도 자신 있게 해요. 자신 있게 해요. 아주머니 깍두기 주세요. 이렇게. <laughs> 그래도 순간 사람이 많고 하면 미안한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요청을 한 번도 거절하는 분이 아니에요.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당신의 문제를 예수님께로 가지고 오시길 주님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가 가운데 제 짐 맡은 우리 구주로 시작하는 찬양이 있어요. 찬송가 369장. 근데 2절 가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 아랠까. 이 땅에 시험 걱정, 걱정거리가 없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겁니다. 그저 낙심만 하고 있는 건 부질없는 짓이다라는 거죠. 주님은 우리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그분께 나아가면 다 듣고 행동하신다는 거예요. 사람 만날 때는 야속한 사람은 듣기는 잘 듣는데 들어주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외국에 가서 이렇게 하는데 외국 사람들은 잘 웃잖아요, 그죠? 잘 웃어요. 이렇게 가서 부탁을 하는데 관공서에 부탁을 했어요. 부탁하는데 이렇게 웃는데 안 들어줘요. 제일 황당할 때가 언제냐 하면, 제가 이제 교통법규를 잘 지킴에도 불구하고 한번 어겼습니다. 경찰이 딱 오더라고요. 그때 내리면 안 된대요. 가만히 앉아 있었죠. 창문 내리라고 창문 내렸죠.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고. 제가 정말 유창한 영어와 비슷한 언어로 <laughs> 설명을 했죠. 제가 이것을 온 지 얼마 안 됐고 또 법규도 잘 모르지만 제가 잘 평소에 잘 지키는 사람이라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할 수 없어서 이렇게 어기게 되었다고, 한 번만 좀 봐달라고 플리즈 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얼마나 제 얘기를 잘 듣는지 몰라요. 와, yes, yes. 너무너무 잘 들어요. 영어도 잘 듣는 거예요. 아, 틀림없이 이제 봐주는구나.
근데 웬걸 그 듣는 건 다 듣고 기쁘게 들었는데 면허증 내놓으라고. <laughs> 아직 웃으면서 티켓을 딱 끊어주더라고요. 웃으면서 티켓, 무섭더라고요. <laughs> 우리나라 사람은 화내고 안 끊어주고 외국 경찰은 웃으면서 끊어줍니다. 그거 옳은 거죠. 근데 때때로 사람은 다 들어주지만, 듣긴 하지만 실제로 그것을 요청을 듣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할 수 없는 일인데. 근데 예수님은 알고 계시며 듣고 계시고 그냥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고, 그리고 주님은 결제를 하신다는 겁니다. 행동을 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이 듣기 싫다고 귀를 막고 얼굴을 돌린 문제까지도, 사람들이 들었지만은 할 수 없는 문제까지도 예수님은 다 들어주시고 그것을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일을 하시는가? 세 번째가 예수님은 살려주신다. 살려주신다. 살려주시는 예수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려주셨습니다. 그의 아들만 살린 게 아니라 왕의 신하의 마음까지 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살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의 권세, 살리는 권세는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여러분, 왕의 신하가 생각한 방법은 딱 한 가지였어요. 내려오셔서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왕의 신하는 딱 한 가지 방법밖에 몰라요. 예수님이 직접 오셔야 고친다. 그러나 예수님께는 방법이 참 많았어요. 가시지 않고도 고쳐주셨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방법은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들어주기를 결정하면 방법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수가 많습니다. 우리는 하수의 하수, 한 가지밖에 몰라요. 왕의 신하도 하수였어요. 내려오셔서 직접 오셔야 내 아들을 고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가시지 않고도 고치는 방법을 아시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살리시는 분입니다. 생명의 주권자이십니다. 저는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 앞에 달려와서 엎드리고 간청하고 주의 이름을 부를 때에 당신의 푹 가라앉은 마음이 살아나길 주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이게 마음이 살아나야 돼요. 마음이 뚝뚝 떨어지면 안 돼요. 저는 당신의 깨어진 육체가 살아나길 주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몸도 살아나야 돼요. 저는 오늘 죄로 인해 죽은 영혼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를 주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영혼을 살릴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심령술사, 무슨 심령술사입니까?
영혼의 문제는, 심령의 문제는 예수님만 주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완전히 틀어져서 다시 회복될 가망성이 없는 관계까지도 오늘 예수님께서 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참 사람과의 관계도 말 한마디 잘못해서 10년간 가까운 사이도 깨어질 수 있고, 말 한마디 잘하면, 표정 하나 잘 지으면 30년 동안 원수지간으로 지내다가도 한순간에 관계가 회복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주권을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살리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왕의 신하가 했던 것처럼 딱 두 가지 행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47절과 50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가 가서 청하되, 47절. 그 다음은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50절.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로 와서 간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믿고 그 자리로 갔습니다. 믿고 갔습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행동 두 가지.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서 예수님께 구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들으신 걸 믿고 그는 그 문제가 있는 곳으로 나아갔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 중간에 간청하고 믿고 떠나기 바로 그 중간에 샌드위치처럼 주 앞에 나아가서 내 아들을 살려달라고 간청하고 다시 그가 믿고 가기 그 중간에 들은 말씀이 무엇인가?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께 나아간 사람이 들었고 믿고 떠나기 전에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을 당신이 영혼으로 듣는 놀라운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가라, 네 가족이 살아있다. 가라, 네 회사가 살아있다. 가라, 네 공부하는 것이 살아있다. 가라, 네 관계가 살아있다. 가라, 너의 가정이 아직 살아있다. 이 음성을 듣길 바랍니다. 어떤 문제에 대해서 내가 주 앞에 엎드려 알고 계신 주님, 들으시는 주님, 살리시는 주님 앞에 내가 기도한 문제들, 내어놓은 문제들, 사람 앞에 울고불고 하지 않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내어놓고 기도한 이 문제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You may go, your son lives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가라, 너 가도 좋다.
You may go. 너 가도 좋다. 가도 된다. 내 가족이 살아있다. 내 자녀가 살아있다. 내 회사가 살아있다. 너의 깨어진 관계가 아직 살아있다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듣기를 바랍니다. 믿고 갔습니다. 저는 선포합니다. 당신 인생 가운데, 가정 가운데, 삶 가운데, 회사 가운데, 일 가운데, 육체 가운데 살리시는 주님의 역사가 오늘 사건을 일어나길 주님을 선포합니다. 주 앞에 엎드리십시오. 주 앞에 요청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이곳을 떠나 당신의 문제가 있는 곳으로 가십시오. 주께서 살리시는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살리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왕의 신하의 아들이 살아난 것처럼 우리 가운데 가정이 살고 관계가 살고 회사가 살고 몸이 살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사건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